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은성아, 너는 왜 설교 시간에 혼자 성경책을 읽고 있어?
설교를 굳이 들어야 할까? 성경에 있는 말씀만 알면 되는데. 설교 들을 시간에 나 혼자 성경 읽는 게 더 나아. 나는 사람의 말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직접 읽을래.
뭐? 은성아, 무슨 말이야? 설교 시간도 목사님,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시간인데.
혜인아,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사도들이야. 예수님이 직접 제자로 부르시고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사람들이라고.
그래, 네 말이 맞아. 은성이 너 말처럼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택해서 쓰게 하신 거야. 그런데 그게 목사님, 전도사님의 말씀을 안 들어도 된다는 뜻이 되지는 않아. 사도들은 복음을 맡은 자들로서 여러 곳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지. 그리고 지금까지 교회 감독들에게 권위를 위임하고 위임하며 오늘날까지 온 거야. 하나님께서는 감독님, 목사님, 전도사님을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 나타난 계시를 우리에게 더 깊이 깨닫게 하시는 거야.
그렇지만 그럼 우리가 혼자서 성경은 뭐하러 읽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성경을 읽으며 인도함 받는 건 너무 좋은 일이지. 그런데 교회 전체를 향한 말씀이 선포되는 설교 시간에 집중하지 않고 굳이 혼자서 성경책을 읽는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인도받는 태도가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 각 개인의 믿음을 보시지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시하시는 창구는 바로 교회거든.
계시하시는 창구가 교회라고? 나는 우리 모두가 각자 따로 인도함 받아도 된다고 생각해서 교회도 왜 굳이 나와야 하는지 궁금했었는데.
은성이 내가 말한 것처럼 사도들은 원래는 감추어져 있었던 그리스도의 계시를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었어. 이제는 우리가 그 계시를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발견하고 순종해 나가는 거야. 이 설교 시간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거지.
아, 그래서 설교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이라고 하는 거였구나.
맞아. 우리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려고 하나님께서 감독님, 목사님, 전도사님들을 통해서 이 말씀 시간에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거야. 그래야 우리가 주님께 우리를 맡기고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지.
그럼 설교 시간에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더 집중해서 들어야겠다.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내게 말씀해 주시는지.
그래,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속에 있도록 영적인 지혜와 총명을 구하자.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응, 더 겸손하게 주님 말씀을 잘 들을게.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같으니 이것을 읽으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으니. 아멘.